지금부터 HashMap을 이용하여 간단한 데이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석은 각 아이디에 대한 등장 횟수를 구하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코드를 이용해서 우선 데이터를 받아오는 것까지는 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getArrayList를 이용하면 해당 위치에 있는 데이터를 저희가 추상화한, 추상화한 이메일 클래스의 instance를 가지고 있는 ArrayList로 반환을 해줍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각 아이디에 대한 등장 횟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순회를 해서요. 각각의 이메일에 대해 저희는 저희가 배운 HashMap을 통해서 각 아이디에 대한 등장 횟수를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네, 만약에 이메일에 보다 코드를 잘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변수로 다 선언을 할게요. 변수로 다 잡아두겠습니다. 네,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 대해서 만약에 occurrence에, occurrence라는 HashMap에 contains key from을 가지고 있다면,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occurrence에 해당 키에 대해서 기존의 값보다 한 개 더 추가해서 키에 대한 value를 유지하는 방식으로 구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그게 최초라면 현재 키에 대한 value mapping이 없다, 키에 대한 value entry가 없다 라고 하면은 from에 대해서 일을 추가해주면 되겠죠. 이와 같은 작업을 to에 대해서도 해주게 되면 우리는 데이터 안에서 각각의 이메일에 대해 각 아이디에 대해서 등장 횟수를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순회 패턴으로 한번 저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Entry set을 가져올게요. Entry set for entry integer integer가 나오게 되겠죠. Entry toString method가 잘 구현이 되어 있을까요? 네, 잘 구현이 되어 있군요. 네, 특정 아이디에 대한 등장 횟수들이 잘 유지가 되었고 그것을 출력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